뭐 먹고 싶은데?
몰라.
그냥 앉아.
음, 앉으라고.
응, 안 앉아도 되는데.
아니, 두 개가 겹쳐 있는데 내가 앉으면
나중에 빼기 힘들어.
낑겨, 낑겨버려.
못, 못 뺄 것 같아서.
응.
<laughs>
여기가 view가 되게 좋은데, 그지?
응, 응, 괜찮아.
여기 약간 테이블 놓고 커피 테이블 놓고 좀 이렇게 만들고 싶었거든.
아, 음.
딱이잖아, 그지?
근데 어 짐이 많아서 이 짐을 다 넣을 데가 <laughs> 이사 가야 돼.
음. 이사 가야 돼. 이사 가야 돼.
음, 너무 맛있다. 시골에서 산 거라 막 쫀득쫀득.
쫀득쫀득해.
음, 쑥도 진짜.
너무 음, 쑥이 진해서 좋아.
음,
음. 그때 그거는 쑥도 별로 없었고
음, 아니 물컹물컹하고.
떡집에서 산 거.
물컹물컹하고
그건 떡집에서 산 거라 그래.
약간 이런 소리 이렇게 이런 소리.
어!
<laughs>
그렇게 맛없는 게 더 처음 먹어봤다.
근데 이게 이게 <laughs> 집에서 만들어도 음, 방앗간에 가면 이게 약간 덜 쳐지거든.
음.
그치, 그치.
쳐대는 거를 많이 쳐내야지 이렇게 쫀득거려져. 이모가 더 주문을 한대 더 해달라고.
음, 음. 그래서 이게 쫀득한 거구나.
쑥도 많이 넣, 엄청 많이 넣, 넣고.
색깔이 다르잖아. 그때 그거는 약간 흐여물컹했어.
맞아. 휘연물건했어.
음.
나랑 똑같이.
단어 선택이 왜 이렇게 똑같아?
그래 점심 뭐 먹냐고.
이거 점심 뭐 먹어?
넌, 너는 모르겠어.
여기 근처, 아니 언니 근처 여기 거기 갈래? 동촌 샤브?
아, 동촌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응, 언니가 거기 볶음밥 맛있다 그래가지고.
음,
볶음밥 겁나 맛있지.
거기 가야 되겠네.
유, 유진이가 자꾸 거기 언니 집 근처 가면 토모로 있는데 빵 안 사와?
사자 오늘 사자.
뭐, 토모로?
아, 내가 토모로라고 빵집 있어요.
응.
음,
안 사간다 그랬는데 살찌니까 걔, 걔 살 뺀다고 배살 뺀다고 훌라후프 샀거든. <laughs> 그래놓고 또 빵을 사오라는 거야.
유진이가?
왜, 왜, 왜 그렇게 물어봐?
훌라후프를 샀다고?
왜, 왜? 걔 훌라후프 해.
와우.
음, 걔도 운동하는 폼은,
운동하는 운동, 운동하는
운동화, 운동화.
운동하는 폼이, 어, 약간 몸치야.
몸치야.
걔 너무 웃기더라.
걔는 운동 못해. 걔
걔 저번에 너네 집에서 하는 거 보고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<laughs> 그냥 엎드렸다. 이렇게.
뭐 하는데 엎드렸어?
이게 이게 막 어, 이런 게
이렇게 뭐 이런 거 있었잖아, 이런 거.
아, 아, 아.
있었잖아. 어, 어,
우리 집에서 한
응,
어, 어.
거?
응.
음. 아니, 훌라후프는 하더라고.
훌라후프 뱃살 안 빠져.
나 근데 훌라후프 돌려봤는데 아파서 못하겠어.
아파. 근데 그, 그 아픈 걸
처음에는 아픈데
아니,
지나면은, 아, 하고 있어.
안 아파. 아무리 해도 안 아파.
아니 일반 훌라후프야.
어? 어? 이거 굵은 거 아니고?
그냥 도돌도돌한 거 아니고 그냥 일반 일반 평평 민민한
이게 무슨 일이야?
그걸 샀어?
민난 <laughs> 그거 썼어.
뱃살 뺀다고 그걸 산 거야?
응?
뱃살 뺀다 그걸 샀냐고.
뱃살 뺀다고 그걸 산 거야?
아, 안 빠져?
그 굵은 걸로 해도 안 빠져, 잘.
야, 오돌도돌 한 걸로 해도 안 빠져.
어. 음.
아 그래? 아 몰라, 그냥 걔가 한다길래.
음. 이거 오 분 되면 소리 나겠지?
아, 아마 띵 소리 날 거야.
헬스장 끊는다더니.
아 근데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끼고 해야 되잖아.
음.
그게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.
핑계야.
그치?
응.
그치, 핑계지.
다 가서 해. 요즘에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여름 준비한다고.
아유, 나 짜증나.
음.
야, 껌 씹는 것 같다. 껌 씹는 것 같아.
<laughs> 아니 쫙쫙 소리가 나.
음.
우리는 운동을 하고 단백질 먹어야 되는데 <laughs> 쑥떡으로 탄수화물을 그냥
탄수화물. 운동도 겁나 많이 한 것도 아니야. <laughs> 그냥
잠깐 하고서.
약간 맛보기, 어, 맛보기로 잠깐 하고 떡을 겁나 먹어버리지.
한 오 분 했니? <laughs>
그리고 점심 뭐 먹을지 얘기. <laughs>
아, 필라테스가 언니가 할 때 보면 되게 쉬웠거든?
그러니까 하는 거 보면 쉬워 보이는데 내가 하면 안 돼.
음. 근데 내가 하려면 안 돼.
너무 힘들어.
어려워. 힘들어. 아픈 데가 많아.
그러니 아까 그 동작은 언니가 하는 걸 보는데도 힘들어 보였다고. 뭐 몇 시에 왔어요?
일하러 가겠어.
이거 근데 뭐야?
커피.
그 주스는 그거야?
응.
맛이 왜 이렇게 우유가 그래 그거라서 그런가?
응. 왜? 별로야?
맛이 되게 음. 맛이 좀 달라.
별로야? 응, 달라.
그냥 일반 우유가 난 것 같아.
응, 응, 응.
김포, 김포 그쪽서부터 막히기 시작하더라고.
음. 어, 끝맛이 약간 이상하네.
맛이 다르지?
뭔가 쑥이랑 만나서 이상한 건가? 아니면 내가 약간 섞었거든. 저번에 마시다 남은 커피랑 다시 새로 탄 거랑. 그래서 그런 건가?
음. 쑥이랑 만나서 그런 거라고? 근데 쑥이랑 커, 라떼는 처음 먹어봐. 난 쑥이랑 쑥, 쑥이랑 라떼라니 무슨 말이야?
음.
<laughs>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
정신 차려.
쑥개떡이랑 <laughs> 라떼는 처음 먹어봐.
입술에 쑥 묻었다.
이게 딱 찢은 거.
아, 딱 찢었어.
껍질 끼어가지고
입술에 어떻게 쑥이 묻어요?
맞네. <laughs> 맞네, 맞네.
쑥개떡이 이렇게 다. 아무튼
쑥을 다 갈아 넣었는데. <laughs>
뭐, 뭐 때문에 이상한 건지 모르겠어.
뭔가 끝에 향이 되게 이상했어.
하여튼 근데 맛이 좀 이상해.
옛날에 먹던 게 약간 상한 거 아니야, 그럼?
그럴 수도 있어.
그렇게 태연하게 얘기한다고?
버려, 그럼 토하면 어떡해.
<laughs>
점심은 등촌 갈 거야, 그래서?
어떡할래? 언니 가고 싶은 대로 가.
나는 뭐 상관없어.
가, 거기 볶음밥 맛있다며.
언, 언니 근, 집 근처인데 혼자 가기 좀 그래서 못 갔던 약간 그런데?
어, 혼자 갈 순 없어. 등촌은 혼자 갈 순 없어.
난리 났네.
트름 가족이야 뭐야?
엄마랑 아빠는 트름을 안 해, 근데 잘.
아니 엄마는 가끔 해.
엄마는 해. 엄마는 속이 안 좋아서 가끔 일부러
어, 그래? 아, 맞아, 맞아.
어, 속 안 좋을 때
하고 막 그래.
맞아.
일부러 많이 하지.
일부러 많이 해.
근데 우리는 그냥 많이 해.
맞아.
음. 그리고 커. <laughs> 할 때마다 용트름이야.
<laughs> 쩌렁쩌렁. 쩌렁쩌렁, 쩌렁쩌렁. 등촌, 등촌 갈까, 그러면?
응, 이거 버려.
등촌 가도 되지.
야, 다이어트는 언제 하는 거야?
어제 찜닭을 안 시켰으면 다이어트를 하는 거지.
무슨 소리야?
오늘은 이제 치- 치팅이고.
그리고, 그리고 삼 일 뒤에 또 치팅을 해. 너무 자주 있어, 치팅이. 그렇다고 중간에 안 먹으면 또 말을 하네.
그러니까 중간에 먹으니까 그래서 버리라고. 그만 먹어. 엄마가 버리라고 세 번 얘기했잖아.
버려.
아니, 이만큼 있었어.
다시 타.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상 그래.
그래도 다시 타. 이만큼이 문제가 아니야.
상한 맛이야, 근데 이게? 상한 맛은 아니구나.
상한 맛은 아니야.
응. 그냥 우유가 달라서 그러는 것 같아.
우유가 달라서 그런가? 상한 맛은 아닌데.
근데 엄마가 먹을 때도 상한 맛이 안 났는데 상했더라고.
언제? 뭐?
그래가지고 병원 갖고 그랬어. 미식거리고 막 머리 아프고 막 계속 그래가지고.
그러니까 뭐?
우유에다가
아니
뭐냐고 계속 물어봤는데 계속 다른 말만 하고.
내가 언제 뭐 이랬는데 대답은 하나도 안 해주고 그냥 미식거려서 병원 갔다고.
미식거리고 머리가 아파서 병원을 갔다 왔잖아.
<laughs> 우유에다가 사과, 당근, 그다음에 블루베리
아, 저번에 얘기했던 거.
그때 말한 거 그거.
응, 갈아서 먹었던 거.
너무 오랜만이죠, 짐벌.
네, 짐벌이 너무 오랜만이네요.
어머, 뭐예요, 힘들게. <laughs>
힘들게 뭐하니, 힘들게.
뭐하긴 가만히 있어야지 힘들게 뭐예요.
안 그래도 이제 힘들어질 건데 막 이러면서.
그러니까 앞으로 할 건데 이제.
자, 요서클 하나씩 받고 다리를 바닥에 쭉 펴신 상태에서 오른발을 들어서 그걸 껴. 어, 맞아. 그거, 그거, 그거. 어, 이게 약간 내 맘대로 안 움직여져.
나 이런 거 안 하게 해준다고 그랬는데 <laughs> 바지가 이런단 말이에요.
알겠어요. 얼굴만 찍고 있어요.
노출.
얼굴만.
아니 여기서 음.
음, 거기는 안 나오잖아. 왜 그래? No 핑계스. Your 발가락. <laughs> 되셨나요?
네.
어, 여기다 대야 돼. 여기 발 볼에다가. 음, 좀 더 위에다가. 어, 어.
이렇게?
그렇게 하고 밑에 있는 다리에 힘 꽉 주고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을 쭉 펴서 당겨.
응.
당겨, 당겨, 이렇게.
아, 아, 이게 밀지 마.
어, 당겨야 돼. 다시.
아, 다리 땡겨.
다섯. 후, 다리 스트레칭이니까요. 숨 쉬어요. <laughs> 다시 마시고.
아,
어, 마지막. 후, 유지. 셋, 둘.
아, 아,
천천히 내려.
아,
반대발.
아, 조금만 쉬었다.
발가락에 감각이 없어.
무슨 소리예요?
발가락이 지금 파래졌다고.
추워, 집이 추워서 그래.
반대쪽. 무릎 펴서.
어, 더 안 되는데 이쪽은.
어머나 세상에.
나도 이쪽이, 나도 이쪽이 안 돼.
무릎 펴서 당겨야 돼.
왼쪽이 안 펴져.
어, 왼쪽이. 그래서 그쪽을 더 많이 해야 돼, 그러면.
아, 안, 손으로 펴도 안 펴져.
다시 마시고, 둘. 여기에 주름 생기게 얘를 일로 꺾어.
아, 네.
꺾어야 돼.
하고 있다고. 이게 최대야.
<laughs> 다시 시, 후.
안 된다고.
고개를 들어야 돼?
아니. <laughs> 다시 마시고.
아,
시작. 네. 이쪽 여덟 번을 합시다.
안 돼.
<laughs>
아, 나 지금 여기가 땡겨.
다시 여.
당연히 땡기지.
거기 스트레칭이니까요. 다시 시작. 여섯. 후. 눈 좀 떠볼까요? 다시 마시고.
아, 너무 아픈데요.
<laughs> 어, 일곱. 안 되는 쪽을 더 많이 해야 돼, 횟수를. 마지막. 시작. 무릎 꽉 펴서 당겨줘요. 무릎 꽉 펴서. 삼 초 유지 유지. 둘. 하나 천천히 내.
옆에서 옆에서 죽는 소리가 나. 옆에서 아유.
<laughs> 다리를 펴서 붙인 다음에 오른 무릎을 이렇게 접어서 왼쪽 허벅지에다 이렇게 얹어놓고, 어, 응, 그리고 저 손으로 여기 무릎 바깥쪽을 잡아.
어떻게? 이- 아, 이렇게?
음, 이 손 옆으로 펼치고, 음, 마시고 내쉴 때 옆으로 쭉 비틀어주는 거야.
뭐?
시작.
아, 이거 너무 내 허벅지.
후. 안 보여, 안 보여. 더 쭉, 더, 더, 더. 무릎 바닥에 닿으려고 할 때까지.
그럼 어깨가 겁나 들리는데.
어깨가 떠, 어깨가 엄청 뜨는데?
<laughs> 어, 내가 눌러줬어야 되는데.
아우.
<laughs> 오 초. 시선 반대쪽 손끝.
어.
네, 시, 둘. 하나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쪽.
아, 아이고 허리야.
그치? 마시고 내쉬면서 시작. 비틀고 후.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. 무릎 바닥에, 바닥에, 바닥에. 어깨도 바닥에, 바닥에. 오 초. 숨 쉬고 시, 둘, 하나, 천천히 돌아오고.
아유. 아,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우리 어려운 거 시켜놓고 좋다고 웃는다.
안 어려, 이게 어려운 거라고?
이거는 그나마 좀 덜 어렵지.
스트레칭이잖아, 다.
아, 머리 아파.
<laughs> 뭘 숨을 안 쉬어서 그래.
됐어?
응.
응, 일어나?
그만할까?
응.
그래. <laughs> 너무 대답, 너무 대답 빨리 하는 거 아니야?
그만할까? 응.
아, 그래도 주긴 하네.